3월 26일 아침 바이블텔링으로 시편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7편입니다. 다윗의 식가욘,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대하여 여호와께 한 노래. 시편 7편은 다윗이 사울을 격동시킨 자들에 대하여 흥겹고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내용입니다. 식가욘이란 노래 또는 찬송가라는 뜻입니다. 매우 흥겹고 즐거운 노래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신에게 악감정을 갖도록 사울을 격분시키고 이간시킨 사람들을 원망하고 있으면서도 흥겹고 즐거운 가락으로 시를 썼다는 것이 우리 평범한 정서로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는 모든 자에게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건져낼 자 없으면 저희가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경건한 성도들은 이유 없는 박해를 받습니다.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절박하게 하나님께 위험한 상황을 고하며 자신을 구출해 주시기를 탄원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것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 무고히 빼앗았거든 원수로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고 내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하소서. 다윗은 여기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합니다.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 사울에게 대하여 악을 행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두 번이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6절에서 7절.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민족들의 집회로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8절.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심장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다윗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 한 사람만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일반적인 모든 죄와 악을 심판하시고 의를 세워주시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만이 아니라 세상 곳곳에 있는 불의와 악이 심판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악인이 선해지기를 기도할 뿐 아니라 의인이 더욱 의롭고 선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주께서 재림하시고 모든 민족들을 모으실 때 그때서야 그분께서 심판주이신 것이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날 것입니다. 11절에서 13절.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치 아니하면 저가 그 칼을 갈으심이요 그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기계를 또한 예비하심이요 그 만든 살은 화전이로다. 그분의 자비가 매일 새로운 것처럼 그분의 진노 또한 매일 임합니다. 당장 임하지 않더라도 매일매일 쌓여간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죽은 지식으로 믿음을 대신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한마디 말과 한 번의 작은 행동까지도 저울에 달아보시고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14절에서 16절. 악인이 죄악을 해산하며 잔해를 잉태하여 궤휴를 낳았도다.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들미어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 잔해는 자기 머리로 돌아오고 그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악인들은 많은 시간을 들여 악한 일을 획책하고 악의를 잉태하여 낳듯이 결국 죄악을 낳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해를 당해본 사람입니다. 그들은 다윗을 죽이려고 웅덩이를 만들었지만 결국은 자기들이 거기에 빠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17절. 내가 여호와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이 시편이 즐거운 찬송, 즉 식가욘인 것은 이 마지막 구절에서 증명이 됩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심으로 결국 의로운 시인은 승리했으며 의를 따라 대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편 7편을 끝맺고 있습니다. 공의의 왕이신 주께서 모든 불의를 도말하시고 주께서 실행하실 정의와 공의의 왕국을 사모하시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함께 묵상하신 말씀과 저희의 공통의 기도 제목으로 잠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